안녕하세요, 대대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4에서 2.5 버전을 함께한 연하궁의 느낀 점과 2.6 버전에 등장 예정인 층암거연 지역에 대해 공개된 내용을 알아볼까 하는데요. 먼저 연하궁은 원신이라는 게임이 PC나 플스에서도 플레이 가능한 단순 모바일 게임이 아니다 라는 걸 다시 한번 더 느끼게 해주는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연하궁에 들어가기 전부터 도착했을 때까지의 몰입되는 연출 장면과 신비로우면서도 좀 쓸쓸한 분위기, 그리고 여기에 잘 어울리는 브금까지 더해져서 정말 잘 만든 패키지 게임을 하는 느낌이 들었었는데요. 마음에 들었던 것 중 하나는 이런 위험한 길을 지나갈 때로 사실 떨어져도 게임 플레이에 큰 영향을 주진 않았지만 기존에는 느낄 수 없었던 새로운 스릴감을 느낄 수 있었고, 또 반복해서 동일한 장면을 잠깐씩 봐야 하는 귀찮음은 좀 있었지만 전체적인 기믹의 난이도가 수준별로 잘 나눠져 있었고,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 없었던 책을 찾는 퀘스트와 이 미로를 푸는 기믹으로 제 시야가 굉장히 좁았던 관계로 이틀 정도 동안 한 30분씩 투자를 해서 겨우 클리어 했었습니다. 그리고 15,000 정도 되는 모라를 주는 역대급 보상의 돌 무더기를 찾는 재미도 좋았고, 페이몬은 천리다에 불씨를 지른 장면도 빼놓을 수는 없겠는데, 이때 가장 화제되었던 건 보호막 너프에 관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컨셉에 맞는 신규 몬스터들이 줄줄이 등장했었는데요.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아무튼 이 연하궁을 2.5 버전에서도 재탕했지만 워낙 잘 만든 맵이라 불만 없이 2.6 버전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층암거연 지역이 나오는데요. 노천광산과 지하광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다고 합니다. 먼저 노천광산은 특정 바위 위로 올라가면 공중으로 튕겨지는 현상이 있어서 낙공 최강자인 다이루크가 좋아할 것 같고요. 바위 씨앗을 이용해 반건이라는 장치를 파괴하면서 탐험해야 하고, 바위 창조물을 이용해서 공진을 일으켜 기믹을 풀어야 하는 이상한 바위 기둥이라는 기믹도 있어서 파티에 바위 속성 캐릭 하나는 꼭 넣고 다녀야겠습니다. 근데요, 이 특이한 암석에 표시된 문양의 숫자가 한 개면 하나의 바위 창조물로 공진을 일으켜 파괴, 두 개면 두 개의 바위 창조물을 설치해서 파괴하는 식으로 기믹을 해결해야 하는데, 바위 행자처럼 두 개를 동시에 소환 가능한 캐릭이 아니면 바위 속성 캐릭 둘을 데리고 다녀야겠습니다. 마지막 기믹은 바닥에 있는 장치를 눌러서 엷게 보이는 흰색 빛을 따라가면서 보상을 찾는 것 같고요.
다음 지하 광산은 구조가 복잡하고 어둡다고 하는데요. 화면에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된다고 하니 어두운 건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지난 업데이트 방송에서 언급된 것처럼 유명석 촉매를 사용해서 주변을 밝히는 게 가능한데 유명석의 레벨에 따라 밝히는 범위와 횟수가 증가하는 것 같습니다. 워프 장치로 이동하면 자동으로 충전되고요. 또 특정 장치나 생물 아니면 밝은 선령 근처에서도 유명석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충전 횟수를 너무 후하게 주는 것 같은데요. 드래곤스파인 지역의 추위와 비슷한 느낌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유명석 촉매는 유명 수정석과 유명석 원석 이 두 가지로 강화할 수 있는데 맵이 복잡하다고 한 만큼 이걸 찾는데 고생을 좀 하지 않을까 싶고요. 이 유명석 촉매가 어느 정도 강화되면 힘을 방출시켜서 검은 진흙이라는 걸 파괴할 수 있는데 몇몇 등급이 높은 진흙은 촉매의 레벨이 높아야만 파괴 가능하다고 합니다. 3개 관문 재앙에서 사용하는 복크소의 함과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면 되겠는데 검은 진흙 위에 있으면 받게 되는 디버프 효과는 유명석의 촉매에 저장된 에너지와 캐릭터의 HP를 순차적으로 잃게 하고 몬스터를 강화시킨다고 합니다. 또 새로운 지역인 만큼 새로운 생물과 몬스터가 등장한다고 하는데 지지난 사전 방송에서 따로 언급한 이 녀석 빼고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연하궁을 포함한 최근 게임의 전반적인 퀄리티가 점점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번엔 또 어떤 감동을 줄지 기다려 보겠습니다.